할렐루야. 성경이 기록된 최고의 이유는, 성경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최고의 목적은 무엇이냐 그러면은 죄와 사망 가운데 있는 저와 여러분들을 구원하시고자 하시는 하나님의 은혜와 하나님의 일하심과 하나님의 열심에 대하여 말씀해 주고 있는 것입니다. 구원 계획에 대한 죄와 사망의 문제 가운데 있는 온 인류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역사하신다, 일하신다, 또 은혜를 베푸신다라는 그 해답이 바로 성경의 내용이라는 것을 우리들은 지금 계속 배우고 익히고 있습니다. 그 하나님께서 일하시는데 가장 큰 하나님의 일하심의 방법, 우리들이 창세기 12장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달려왔습니다. 그 중에서 하나님의 이름 중에서 가장 놀라운 이름이 무엇이냐 그러면은 하나님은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이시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특별히 12장을 통하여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죠. 어떠한 약속이다 그랬습니까? 메시아 언약을 주셨습니다. 이것이 바로 구원의 언약이고 은혜의 언약이라는 것입니다. 구원하겠다, 은혜를 주겠다라는 메시아 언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가만히 생각을 해보니까 이 아브라함에게 하나님께서 12장에 약속한 장소가 있더라고요. 그냥 메소포타미아라 그러기도 하고 갈대아 우르라 그러기도 합니다. 이해가 되시죠? 하나님께서 이 놀라운 언약의 언약, 메시아 언약, 구원과 은혜를 베푸시겠다는 약속을 해주셨죠. 그런데 이 약속의 장소가 뭐냐? 메소포타미아 갈대아 우르. 이곳은 어디냐 그러면은요, 이방의 땅이에요. 이방의 땅. 하나님과 상관없는 땅이었던 거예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약속의 장소를 정하셨어요. 어디를 정하셨어요? 네, <laughs> 그러죠. 가네아, 네, 모리아산까지 갑니다. 장소를 옮기십니다. 자, 이삭에게도 하나님께서 약속을 해주십니다. 어느 장에서 약속을 해주셨냐 그러면은요, 26장에서 해주십니다. 26장의 땅이 어디였냐 그러면은요, 예, 그랄 땅이었다. 그랄 땅. 이 그랄 땅은 어디로 가는 도중이었어요? 애굽으로 가는 도중이었다는 거예요. 애굽으로 가는. 그래서 하나님께서요, 이 이삭에게 26장 다시 아브라함에게 했던 메시아 언약을 다시 그대로 해주시지 않습니까? 그것이 그날, 그랄, 멀찍이의 땅, 이것도 저것도 아닌 어중간한 땅. 하나님께서는 언약을 통하여 100배의 축복을 하셨습니다. 왜 100배의 축복을 하셨냐 그러면 언약의 말씀이 확실하니까 그 언약 붙들고 어디로 가라고요? 브엘세바로 가라. 하나님의 제단을 쌓고 여호와의 이름을 브엘세바로 옮기시기 위하여 100배의 축복을 주고 언약을 통하여 다시 다잡으셨다.
야곱에게는요, 어디에서 해주시고 있냐 그러면요, 28장에서 해주고 있습니다. 28장에서 똑같은 언약을 해주고 있습니다. 이 28장의 장소는 어디였냐 그러면은 그곳이 루스였다. 루스. 잃어버림이었다. 잃었다. 길을 잃었다. 하지만 하나님께서 메시아 언약을 통하여 그곳 이름이 루스가 아니라 무엇으로 불려요? 베델로 불렀다. 베델로. 하나님의 집이 되게 하셨다. 얼마나 놀라운 역사인지를 모릅니다. 저와 여러분들 마찬가지예요. 죄와 사망 가운데 있었던 그 장소에서 예수 그리스도의 언약, 메시아 언약을 통하여 구원의 언약과 은혜의 언약을 통하여 옮기셨음을, 이미 옮기셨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이름이 뭐라고요? 아브라함의 하나님, 이삭의 하나님, 야곱의 하나님. 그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 얼마나 놀랍습니까? 우리의 이전이 이미 역전되어졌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특별히 28장에는 그 방법이 나왔죠. 어떻게 하냐 그러면은요, 사닥다리를 통하여 한다. 사닥다리가 하늘과 땅을 연결을 했습니다. 이 사닥다리가 누구시다고요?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저와 여러분들은 이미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을 통하여 역전되어졌으며 옮겨졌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이미 저와 여러분들은 옮겨진 자 되어짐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통하여 우리가 어디에 있든지 실수와 실패의 자리에 있든지 그것을 역전시키시기 위하여 지금도 우리 예수님께서 일하시며 또 수고하심은 열심을 가지고 우리와 함께 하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89번 문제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무엇이라 명하셨으며 왜 돌아가야 하는가라고 말했습니다. 하나님이 무엇이라 명하신, 누구에게 명령하신 걸까요? 31장에서는 야곱에게 말씀합니다. 이 31장의 야곱은 어떠한 야곱이냐 그러면은 이 베델에서 어디로 갑니까? 하란으로 옮겨집니다. 그리고 몇 년의 시간이 지나냐 그러면은요, 약 20여 년의 시간이 지났습니다. 20여 년의 시간이 지난 그 야곱에게 하나님께서 명하셨다라고 말씀하시고 그 명함을 한번 볼까요? 31장 13절 준비 시작. 나는 베델의 하나님이라 내가 거기서 기둥에 기름을 붓고 거기서 내게 서원하셨으니 지금 일어나 이곳을 떠나 네 출생지로 돌아가라 하셨다라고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20년의 시간을 보낸 그 야곱에게 뭐라고 명령하셨어요? 돌아가라 라고 명령하셨어요. 그런데 왜 돌아가라 그랬어요? 그곳이 어디이기 때문에? 예, 출생지죠. 출생지라. 그 출생지가 뭐라는 것입니까? 금방 말씀했던 것처럼 약속의 땅이기 때문에 그곳으로 돌아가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런데 이 20여 년을 통하여 하나님께서 이루신 것이 있어요. 그것이 무엇이냐 그러면은요, 무엇이었어요? 88번의 문제는 12아들이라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물론 이것은 나중에 엄격하게 말하면은 하란에서는 11아들이죠. 그러나 이 12아들이라는 것은 여러분들 제자들이 몇 명이에요? 우리 예수님의 제자들이 12 제자입니다. 그 다음에 나중에 보면은 가룟 유다가 목을 베요. 그랬는데도 성경에 보면은 12 제자다. 왜냐 그러면 약간의 명사처럼 쓰이기도 한 거예요. 그래서 여기서는 아직 내용상으로는 11아들이지만 몇 아들이라? 12아들이다. 이렇게 말하는 부분도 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그러면 20여 년 동안 12아들을 했어요. 이 명령 앞에서 이 야곱이 어떻게 하니까? 야반 도주 전법을 사용합니다. 모든 아내와 자녀와 자기의 재산을 이끌고 따가닥 따가닥 갔는지는 모르겠어요. 아무튼 도망가 버렸단 말이에요. 이 사실을 누가 알게 되어졌냐 그러면은요, 라반이 압니다. 그래서 추격을 합니다. 24절 한번 읽어봅시다. 추격을 합니다. 다 잡았습니다. 7일을 추격했습니다. 다 따라잡았습니다. 그때에 24절 시작. 밤에 하나님이 아람 사람 너는 삼가 야곱에게 선악간에 말하지 말라. 뭐라는 거예요? 너 야곱 맞아. 건들지 마. 너 죽는다. 라반이 추격해 오는 것, 올 때에 하나님께서 막아주셨죠. 하나님의 막으심의 역사를 오늘 이 32장에서는 하나님의 군대의 역사였다. 하나님의 군대의 역사였다라고 말합니다. 하나님께서 군대를 통하여 야곱과 함께 하셨다는 그 하나님의 군대라는 뜻의 이름이 뭐예요? 네, 마하나임입니다. 많이 들어본 것 같죠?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께서 야곱을 지켜주셨다는 것이에요. 그런데 이 지키심의 역사가 언제부터 있나? 그리고 왜 지켜주셨냐? 왜 지켜주셨냐? 이것을 질문하고 있는 것입니다. 28장 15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읽어봅시다. 시작. 내가 너와 함께 있어 내가 어디로 가든지 너를 지키며 너를 이끌어 이 땅에 돌아오게 할지라. 내가 네게 허락한 것을 다 이루기까지 너를 떠나지. 하나님께서 약속하셨어요. 이 28장 어디예요? 베델이에요. 베델. 언약. 그에게 메시아 언약, 은혜와 구원의 역사를 하면서 또 다른 역사가 뭐였냐 그러면은, 야, 너 이 약속을 이루기까지 함께하고 지켜주고 너 돌아오기까지 너를 떠나지 않겠다라고 하나님께서 뭐 하셨다는 것이에요? 약속하셨다는 것입니다. 약속. 그래서 하나님의 이 약속을 통하여 마하나임의 군대는 그때부터 있는 거예요. 그때부터.
그때부터 있는 거예요. 이 마하나임, 하나님의 군대, 하나님의 군대 약속은 그냥 이 위험한 상황 가운데 갑자기 생긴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야곱을 붙드셔서 그에게 언약하시고 그 언약을 신실하게 지키시는 하나님의 은혜가 바로 마하나임의 은혜라는 것입니다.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는 잘 알지 못하여 느끼지 못하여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의 인생과 우리의 걸음걸음을 간섭하신다는 놀라운 믿음의 눈을 가질 수 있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이것은 하나님의 20년이었다는, 하나님의 20년이었다는 거예요. 그가 혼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약속하신 그 순간부터 함께 하셨으며 보호하셨고 지켜주셨을 뿐만이 아니라 이렇게 인도하셨다라고 하셨다. 이 하나님의 언약은 우리에게도 있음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를 구원하셨어요. 우리에게 은혜를 주셨어요. 그 하나님께서 여전히 야곱의 하나님, 나의 하나님이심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우리들이 좀 성경을 좀 찾아봤으면 좋겠어요. 오늘도요. 31장 한번 잠깐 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31장은 라반이 야곱을 추적해 왔어요. 그리고 이제 하나님께서 라반에게 야곱 손대지 마라 이렇게 말을 했어요. 그때 야곱이 이제 자기의 20년을 고백하는 고백을 한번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31장 38절로 42절 한번 읽어보도록 할까요? 31장 찾으셨으면 38절 말씀부터 42절 말씀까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참, 이것이 야곱의 20년의 고백입니다. 어때요? 20년 동안 야곱이 어떻게 했다는 것입니까? 한마디로 말하면 아, 그 정도 갖고 안 되는데. 아, 그 정도 갖고 안 되는데. 아! <laughs> 감사해요. 딱 제가 그 마음을 여기 딱 정답을 가지고 이 쎄간하게 고생을 했습니다. 쎄간하게. 20년 동안 14년은 뭐 하려고 고생했어요? 결혼 한번 해보겠다고 쎄간하게 고생하고 6년 동안은 뭐 했어요? 여기서는 물론 삼촌의 양떼를 위해서 했지만 다 자기 거 만드는 하나님의 은혜였잖아요. 아무튼 쎄간하게 쎄간하게 수고했습니다. 수고. 여기다가 쎄간하게 고생했다 그러면 이상하잖아요. <laughs> 고생했어요. 그런데 중요한 고백을 합니다. 나의 수고 가운데 하나님을 고백하죠. 그 하나님의 이름이 뭐라고요? 아브라함과 이삭의 하나님이셨구나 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요, 몇 년의 시간을 지금 하란에서 있도록 하셨냐 그러면 20년의 세월을. 하나님께서는 20년의 세월을 그냥 두게 하신 것이 아니라 훈련의 기간이었다라고 말씀합니다. 원래 야곱은요, 우리말로 하면 예수 안 믿어도 성공할 사람이에요. 그는 워낙 이게 부지런한 사람이라. 나 잠도 안 자요. 나도 잠도 안 자요. 당신을 위하여, 내 할 일을 위해서는 난 잠도 안 자는 사람이라면 수고의 사람이라. 그는 소위 말한 예수 안 믿어도 성공할 사람이었다. 세상적으로 말하면 예수 믿으나 안 믿으나 성공할 사람이었다. 수고의 사람이었어요. 그렇지만 그 수고의 배경을 내가 수고한 것이 아니라 누구 때문이다? 아브라함과 이삭의 하나님이 나의 하나님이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이다 라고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20년은 그냥 훈련의 시간. 야곱이 누구냐는 것이 야곱은요, 사기꾼과 같은 사람이 야곱이잖아요. 그는 인간의 술수와 수단을 놓지 못하는 야곱이잖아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것을 다 내려놓도록 훈련을 하시는 그 훈련의 기간을 통하여 나 이렇게 수고했으나 알고 보니까 누구 때문이었다? 아브라함과 이삭과 나의 하나님 때문에 그렇게 되어졌다라고 하나님께서 그 수 20년의 훈련의 고백을 받으신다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들, 우리의 인생도 그런 것 같습니다. 우리의 수고가 있죠. 우리의 열심이 있죠. 그러나 다 누가 함께 하시는 것이에요? 마하나임의 하나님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는 거예요. 그리고 그냥 우리들의 시간이 되어져서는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받으실 만한 열매의 훈련의 시간이 되어질 수 있도록 우리의 인생의 시간을 잘 사용하는 지혜로운 자가 되어지기를 원합니다. 오늘 마태복음 13장으로 한다면은 하나님께서 주신 시간들이 내가 주의 말씀 앞에서 인내하고 지키는 시간, 지키고 인내하는 시간이 되어서 열매 맺는 시간이 되어져야 된다는 것입니다. 멋진 시간이 되어지기를 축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요, 그동안에 마하나임으로 지켜줄게. 이게 뭐였죠? 지켜줄게. 지큐 비비비. 그 유산균이 지켜주는 것이 아니라. 아, 집사님 인제 오시면 어떻게 됩니까? 저는 이거 고민하고 이거 준비하는 <laughs> 멘트인데. <laughs> 지켜줄게. 하나님께서 저와 여러분들을 이렇게 지키실 뿐만이 아니라 훈련시키신다. 그렇다면 우리들이 마땅한 믿음의 반응이 뭐겠어요? 인내하고 지키는 것입니다.
인내하고 지키는 믿음의 반응입니다. 자, 보십시오. 하나님의 시간은요, 그냥 시간이 아니라 야곱을 통하여 연단과 훈련의 시간이 되어지도록 하셨습니다. 그것은 하란으로 간 것은 죄악 때문이었어요. 실수와 실패, 죄악 때문이었어요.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그 악을 선으로 역전시키셔서 하나님의 그 언약을 이룰 수 있는 믿음의 가문을 일으키게 하시고 그 가문 가운데 12아들을 얻도록 하시고 그리고 이제 약속의 땅으로 돌아가게 하시면서 이제 결과 평가서를 이렇게 내는 것입니다. 그래요, 하나님, 20년의 수고의 세월은 나의 수고가 아니라 하나님의 것입니다. 하나님의 것. 그 하나님께서 나와 함께 하심으로 마하나임의 하나님이십니다. 라고 고백했습니다. 우리는요, 20년이라는 큰 세월이 아니라 말씀을 보면서 지금 고백해버려야지 아마 저 짧은 믿음의 생각으로는 고난이 빨리 끝날 것 같아요. 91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91번 봅시다. 32장. 32장은요, 어떠한 장입니까? 예? 야곱의 씨름. 그 장소가 어디입니까? 오, 얍복강 잘하시네요. 32장 24절과 28절 함께 읽어보도록 할까요? 시작. 32장은요, 어디에서였어요? 얍복강에서였습니다. 누가요? 누가? 야곱과. 오늘 보면은 한 사람이다 그랬죠? 그러나 어떤 사람이 누구냐 그러면 호세아에서 보면은 천사라 그랬습니다. 결론적으로 말하면 이 한 사람은 누가 되십니까? 하나님이 되십니다. 하나님. 하나님께서 이 야곱과 함께 씨름하였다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요, 이 32장을 적용을 할 때에 뭐라고 적용을 많이 했냐 그러면은요, 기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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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도. 기도하라. 물론 그랬습니다. 오늘 32장을 적어가면서 이 야곱의 심정을 기록한 곳이 있어요. 어떤 곳에서 32장 7절에 보면은 심히 두렵고 답답했다. 두렵고 답답했다. 그가 홀로 남겨졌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분명히 말씀합니다. 이때에 두렵고 답답하고 홀로 남겨졌을 때에 씨름을 건 쪽이 누구냐는 거예요. 씨름을 건 쪽이 누구냐는 거예요. 야곱이 걸었어요? 아니면 하나님께서 걸어왔어요? 32장 24절에 보면 누가 주도적이었다는 것을 알겠어요? 네, 어떤 사람이죠. 어떤 사람. 야곱이 하나님 나와 한번 해보게 이렇게 한 게 아니라 심히 두렵고 답답하고 홀로 있는 그 야곱을 주목하신 하나님께서 씨름을 걸어온 것입니다. 이걸 잘 이해를 하셔야 돼요. 하나님께서 씨름을 걸어온 거지 야곱이 기도를 시작한 게 아니에요.
하나님께서 씨름을 걸어오셨어요. 그러면 이 얍복강의 시간을 통하여 무엇인가를 이루고자 하는 것이 야곱의 목적이겠어요? 하나님의 목적이겠어요? 그것입니다. 기도하라는 것은 얍복강의 교훈이 될 수가 없어요. 누가 이것을 걸어왔다고 씨름을? 하나님이 걸어오셨습니다. 그러면은 누구에게 목적이 먼저가 있다는 거예요? 하나님께서 이루고자 하시는 목적이 이 얍복강의 시간에 있었다는 거예요. 그 시간을 한마디로 말하면은 무엇이냐 그러면은요, 오늘 말씀에 봅시다. 나와 있죠. 하나님께서 씨름을 걸어오셨어요. 하나님께서 목적이 있었어요. 왜 하나님께서 씨름을 걸어오셨냐 그러면은 그에게 뭐 하시기 위해서? 그래. 이름을 개명해 주시기 위해서였다. 이름을 바꿔주시기 위해서. 그의 이름은 뭐였어요? 야곱이었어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 야곱이 아니라 무엇이라고요? 이스라엘이라고 바꿔주시기 위하여 이 얍복강의 시간을 가진 것입니다. 그리고 우리들이 한 가지 생각해 보아야 될 것이 있는데, 이 씨름 중에 야곱이 뭐라 그랬냐 그러면은요, 자, 다 끝날 쯤이 되자 32장 26절인가요? 한번 볼까요? 32장 26절, 야곱이 뭐라 그랬어요? 뭐 하지 않으면? 축복하지 않으면? 야, 당신 못 놓습니다. 축복하지 않으면 당신 못 놓겠습니다. 그러면 야곱이 하나님과 붙잡아 하나님과 함께 씨름할 때에 그 축복을 구했다. 자, 기도하자. 얍복강에서 우리 야곱처럼 날 새도록 결판에 기도를 하자. 왜 기도해야 되는데요? 네. 얍복강 우리 쎄간하게 기도를 하자. 결단의 기도를 하자. 하나님 한번 팍 잡고 축복하지 않으면 내놓을 수 없어요 라고 할 정도로 쎄간하게 기도하자. 기도하자. 뭘 기도하자고요? 우리는 기도하라고만 배웠지 왜 어떻게를 안 배웠다는 게 문제라는 걸 말하는 거예요. 왜 기도하냐? 축복하지 않으면 당신 못 놓습니다. 그러면 그가 구한 축복이 뭐냐는 거예요. 그가 장수를 구했겠어요? 아니라는 거예요. 아니라는 거예요. 이때 나이가 벌써 몇 세냐 그러면은 98세, 거의 100세 때예요. 야곱이 몇 살 때 죽냐 그러면은 147살.
많이 살았어요. 하나님 나 더 살고 싶어요 라고 축복해 주세요 그랬을까요? 그에게는 마누라가 몇 명이나 있었어요? 네 명이나 있었어요. 자식은요? 내 자식들 잘 살게 해주세요 그랬을까요? 그러면 성경에 보니까 재산도 무지무지 많아요. 하나님 더 주세요 그랬을까요? 근데 우리는 다 그렇게 기도하라 그랬잖아요. 32장 놓고. 그게 축복이냐는 거예요. 그게 기도의 내용이냐는 거예요. 먼저가 빠졌다는 먼저가. 하나님의 축복은요, 그런 것이 아니라 무엇이었어요? 이름을 바꿔줬다. 이 이름을 바꾸시는 이유가 굉장히 큰 이유가 있어요. 성경은 무엇을 위해서 기록되어져 있다고요? 구원을 위해서 기록되어, 구원을 위하여 기록되어져 있으며 그 구원을 성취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기록하고, 그래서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언약하셨어요. 그 하나님의 구원의 성취를 위하여 하나님께서 야곱의 이름을 이스라엘로 바꿔주셨다는 것입니다. 한번 볼까요? 밑에 설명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 편에서 한번 읽어봅시다. 시작. 하나님 편에서 씨름을 걸어온 의도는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이라는 한 가문에서 이스라엘이라는 민족으로 번성시키시려는 계획이다. 야곱으로 출발하여 이스라엘이 되어 돌아왔고 단신으로 떠났다가 12족장을 거느리고 돌아온, 여기에 하나님의 기이한 섭리가 있다라고. 우리는요, 만약에 이렇게 보지 않으면, 하나님의 성경을 구원의 역사로 보지 않으면, 아, 이름을 바꿔주는 게 뭐 대단한 일이냐라고 생각할 수밖에 없다는 거예요. 하지만 하나님께서는요, 그 이름을 개인에서, 한 가문에서 무엇이 되게 하셨다고요? 민족, 국가, 민족, 국가가 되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래야지만이 하나님께서 그 이스라엘 민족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를 보내주실 수 있기 때문이라는 것이에요. 그래서 이 계명이 의미가 있는 거야. 구원하고 연결하지 않으면 이것은 별로 의미가 없게 되어지는 거예요. 이것이 가장 큰 축복이라는 것이에요. 널 구원의 통로로 사용하고 있다라는 하나님의 응답을 축복이다라고 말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